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 여러분 오늘 날이 굉장히 캄캄한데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지금 다섯 시 오후 저녁 저녁 때 이제 오후 다섯 시 사십삼 분인데 아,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날이 깜깜하네. 그래서 비가 조금 오다가 말다가 하면서도 아주 캄캄해. 그래서 아, 좀 기분이 오늘 같은 날은 좀 어, 가족과 이렇게 함께 하면서 오순도순 하지 않으면 좀 뭔가 이렇게 기분이 처지는 날씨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항상 주 안에서 화이팅 해야 됩니다. 오늘 어, 제가 준비한 간증 제목은 자녀 앞날에 캄캄한 부모, 자녀 앞날에 캄캄한 부모. 지금 자녀들 생각하면은 앞날이 캄캄하잖아요. 그래도 어, 기도하는 어, 기도하는 자녀와 기도하는 부모는 그 자녀 절대로 어, 어, 잘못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자녀를 위해서도 지금까지 어, 어, 딸과 아들을 키웠고 또 손자, 손녀 어, 지금 이렇게 바라보면서 정말 어, 물 주고 가꾸지 않으면 어, 또 떡잎이 지기 전, 또 모든 것이 떡잎이 지기 전에 잘 가꾸려고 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녀 앞날에 얼마나 가-, 어, 캄캄한 부모들이 많겠어요. 지금은 어, 학벌 시대잖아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많은 지식과 정보 시대. 그래서 자녀들이 행여나 이 시대에 뒤처지면 어떡할까 막 이런 걱정이 얼마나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가르쳐야 되겠다는 어, 부모들의 그 열정, 어, 모든 인생을 다 걸고 또 물질을 다 걸고 자녀들에게 물질을 걸고 인생을 걸고 정말 마음과 모든 것을 다 거는 그 부모들의 그 심정에 자녀들이 순종하는 자녀들은 어, 그래도 어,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순종하지 않고 게으르고 불순종하게 되면은 자꾸 뒤로 밀리게 돼 있죠. 이번에 수능을 봤는데 수능에 우리 수능 본 음, 자녀들을 엄마들을 항상 마음이 어, 조이고 그럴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떨어진 자녀들 학교에 자기가 원하는 학교를 못 들어갔을 때 그 심정은 말로 할 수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도 작년에 이제 어, 외손주가 어, 작년에 일 점 차이로 진짜 어, 어, 대학을 어, 원하는 대학을 그래도 좀 상위권의 대학을 다 상위권으로 넣었는데 일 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일 년 재수해가지고 어, 요번에 이제 어, 그래도 수능을 잘 보고 또 원체 이제 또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해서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고 이렇게 내신이 또 받쳐주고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세 군데가 이제 붙었더라고요. 그래도 약대 두 군데, 의대 한 대 이래가지고 이제 붙었는데 하, 여기서 이제 갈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의대도 좋지만 자기의 성향과 성품과 환경과 또, 어, 또 가정의 물질과 이런 것을 다 고려해서 어, 약대가 그래도 어, 괜찮겠다 이래서 가지고 이제 약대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한쪽은 이렇게 엄청나게 이, 여기까지 수능을 잘 보고 좋은 학교에, 어느 학교라고 얘기를 안 했지만 학교에 될 수 있었던 것은 아, 근면성실한 것에 하나님께서 복을 준 거예요. 항상 시험 볼 때도 이 자녀는 항상 무엇가 부족한지 한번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항상 전화로 어, 이렇게 저 문의를 해왔어요. 손주지만. 그러면 기도하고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서 어느 거를 보충하라 하면서 이렇게 학업을 이끌어오고, 또 지 엄마는 또 가르치는데 열정을 다해서 이제 이끌어왔는데, 그래서 노력하지 않으면 어, 성공할 수 없잖아요. 자녀들의 앞날이. 부모도 노력해줘야 되고 어, 또 어, 자녀들도 노력해줘야 되고, 이렇게 이제 또 자, 한쪽에는 잔치 분위기. 그래도 또 이제 우리 또 이제 아들네 이제 또 자녀가 있어요. 이제 군대 갔다 있는 온 지 지금 한 삼 일 됐나? 삼, 사 일 됐어요. 삼, 사 일 됐으니까 자기는 이제 어, 친구도 만나고 싶고 놀고도 싶고 뭐 이 친구 저 친구 만나고 뭐 아마 휴가 때서부터 이렇게 했어. 근데 오늘 이제 저, 제가 좀 성격이 급해요. 어, 이제 운전, 운전도 빨리 연습해서 완전히 익히라 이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 저거를 했는데 보험을 어제 들어줬는데 보험을 들고 이제 했는데 오늘 이제 어, 아침에 일찍 차 안 다닐 때 일찍 연수 받으라 토요일이니까 그랬는데 내 마음을 몰라. 새벽기도 갔다 와서 전화해 보니까 잔대. 그래서 몇 시에 들어왔냐 그랬더니 새벽에 들어왔다는 거야. 근데 거기에 화가 나는 거야. 지금 시간을 금같이 생각해야 되고 열심히 살아도 어? 부족한 이 시국에 어? 새벽에 뭐하고 들어온 너 뭐하는 새끼야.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아 그래서 그랬더니 할머니한테, 할머니를 무서워해. 저를 무서워해 애들이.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엄하게 키웠지만 반듯하게 엄하게 했지만 너 지금 뭐하는 새끼야. 너 어? 부모가 이렇게 어? 어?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고. 어? 엄마 아빠가 착하니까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고. 어, 뭐 밤중에 뭔 짓 하고 너 새벽에 들어왔냐고. 막 전화로 그랬어. 아무 소리 못해. 그래서 이 자녀, 정말 자녀들을 바르게 해서 그래. 이제 그래 이제 움찔했겠죠. 이제. 이제 다 두 번 다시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아주 그냥 원래 소심하고 마음이 그 뭐랄까 딴 데 나가서 매너 있고 예의 있고 아주 그런 성격이에요. 밝고. 그리고 그런데 조금 약한 거는 담대하지 못해. 담대하지 못해서 이게 걱정이 되고 막 그래. 그리고 또 어, 성격이 뭐든지 정확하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사람이 먼저 가거든요. 어, 근데 하나 늦적늦적하고 시간 관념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제일 어, 싫어하는데 어떤 부모든지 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늘어지면 채찍의 말을 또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제 라이브 끝나 예배 끝나고 나면 이제 심방하려고 해요. 저녁에 이제 아홉 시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돼서 끝나면 들어가서 이제 심방해서 심방하고 이제 교육적인 또 그래서 요즘 방송하면서 어, 잔소리는 애들이 요새는 제일 싫어하고 그 다음에 뭐랄까 조언을 주는 것도 제일 싫어한대요. <laughs> 방송에서 어, 이렇게 어느 프로에 보니까 애들 지나가는 애들 조사를 했는데 어, 요즘 애들이 그렇대요. 음, 책망하는 소리 들으 싫어하고 조언을 주는 거는 더 싫어한대. <laughs> 이렇게 요즘 애들이 빨리 성장하기도 하지만 제멋대로 가는 그런 마음이 더 빨라져서 그저 먼저 지멋대로 가려고 어, 세상이 어디가 함정인지 어디가 저건지도 모르고 막 지멋대로 가려고 하는 그런 생활과 습관과 환경에 있다 보면은 늘 넘어지고 실패하고 그럴까 봐 부모들은 앞날에, 앞날에 자녀 앞날에 캄캄하죠. 매일 잘 교육을 시켜도 나가서 또 악한 사람 만날지, 누구 친구 관계는 괜찮은지, 학교 생활은 괜찮은지, 또 어, 똑똑하게 슬기롭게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데 어디 가서 실수는 하지 않는지, 경제관념은 똑똑한지, 또 자기 자신을 책임지고 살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다 어느 부모나 다 할 것 같아요. 어, 어느 부모나 자기 자녀들 앞날에 어, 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어, 자녀들에게 그냥 사랑과 관심과 또 채찍의 말로 또 훈계의 말로 어, 가꿔주지 않으면, 자녀들을 관심을 갖고 가꿔주지 않으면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성장해서 이, 세상에 삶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항상 어, 가르쳐 줘야 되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요즘 애들 들으려고 하지. 세상은 물론 접해봐면서 살아가야 되겠죠. 어, 왜냐면 처음서부터 다 세상을 알 수 없지만 접해보면서 겪어보면서 또 환경을 이겨나가고 또 세상을 이겨나가고 또 많은 것을 체험하면서 살아가겠지. 그런데 부모들은 그러잖아요. 앞, 자녀 앞날에 캄캄한 것은 뭐냐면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 너무나 뛰어난 사람이 많고 앞서가는 사람이 많고 또 너무나 세상이 말, 이게 어, 너무나 빠른 세월 속에서 우리 자녀들은 어, 또 둔하지 않을까, 또 지혜가 부족하지 않을까, 얼마나 걱정이겠어요. 세상에 잘 적응할까, 학교에 잘 적응할까, 친구 관계 잘 적응할까, 자기 앞가림은 하, 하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 앞가림은 잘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노심초사하는 부모들이 많이 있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그래서 자녀들 때문에 어, 다리를 못 펴고 자고 마음을 못 펴고 그저 또 얼굴에 인상을 못 펴고 사는 부모들이 많아요. 자녀들이 일이 잘 풀리면 엄마들의 얼굴에 화색이 돌고 인상이 환하게 펴지지만 자녀들이 문제가 생기면 얼굴부터 아마 이게 찡그러지고 마음부터 움츠려지고 또 모든 것이 어, 행복하지 않고 기쁨이 없잖아요. 근데 자녀들의 앞날이 안 풀리고 참 어? 어, 집구석에서 안 나가는 자식도 걱정이고 밖에 나가서 안 들어오는 자식도 걱정이고 또 열심히 하는데 또 열심히 한 결과의 대가가 또 따라주지 않아도 걱정이고 또 어, 열심히 해서 앞에 적응해서 나가는데 또 그것도 그 다음 단계 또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 같아요. 어, 인생에 산이 넘어가야 할 산이 너무나 많아. 어, 근데 우리 자녀들은 그 산을 넘기를 힘들어하거든요. 우리가 살아온 세대는 넘고 힘들어도 또 넘어갈 산을 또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서 황혼의 때까지 오는데 요즘 자녀들은 그 산을 넘으려고 하는 것을 쉽게 넘어가려고 해요. 돌아서 빠른 길로 가고 싶어요. 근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확한 어, 자기의 인생관을 바르게 살아가는 자녀들은 어, 어렵지 않게 잘 길을 잘 넘어갈 거라고 봐요. 높은 산이든 낮은 산이든 험한 길이든 어, 자기가 알고 그 길의 습성을 알고 가면 잘 도착할 거라고 봐요. 근데 세상의 습성도 모르고 환경의 모든 것도 모르면서 천방지축 그냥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그 자녀들은 부모들이 항상 노심초사되죠. 그래서 어, 저도 자녀들의 아주 냉철한 훈계와 또 바른 교훈을 하고 있지만 때때로 자녀들의 지 멋대로 하려고 했을 때 조금씩 저도 답답할 때가 있어요. 다 좋은 점수로 받아서 세 군데 대학을 붙었지만 부모가 원하는 것과 지가 원하는 것 이런 것을 이제 볼 때 그랬어요. 의사가 되는, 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어, 남의 아픔을 정말 어, 치료할 줄 아는 사람이 의사가 돼야 된다. 그렇게 마음이 따뜻하고 사랑이 넓고 그리고 그만한 과정을 공부해 나가려면 담대함도 많아야 되는데 어, 그렇지 않으면은 그 길을 안 가는 게 낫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세상의 주변의 사람들은 그러죠. 남들은 의대 가지 못해서 어, 저건데 왜 의대 붙어놓고 안 가냐 그랬지만 허세로 인생을 살면 안 된다. 내가 할 몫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이제 예손주는 의대도 붙었지만 이제 약대로 어, 그래도 좋은 학교 선택했, 세 군데 약 붙었어요. 의대, 약대 두 군데. 그래서 이제 약대 좋은 어, 메리트가 있는 학교로 이제 정해서 가기로 하고, 또 아주 그거를 정해놓은 그 갈등 속에서도 가, 가족 간에 또 자녀와 또 부모, 지 아버지는 의대로 가기를 원하죠. 또 지 엄마는 의대로 가기를 원하지 않아요. 왜냐면 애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너무 인생을 힘들게, 어, 평생을 힘들게 사는 걸 원치 않아요. 공부하는 기간과 또 그 인생의 그 직업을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또 많은 사람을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걸 아, 알아요. 성품이 아니라는 걸. 그래서 어, 저도 의대 가는 걸 말렸고 지 엄마도 말렸고 지 아빠는 좀 아쉬워했지만 그래도 또 수긍하고 순종하기로. 그래서 저는 그래요. 자기가 맡겨준 일에 내가 할 수 있는 분량에 인생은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또 어, 성실하게 이렇게 살, 사는 것이 어, 흩어지지 않는 인생이라고 저는 볼 수 있어요. 흩어지지 않고 잘 사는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이 시대에 다 자녀들이 어, 다 성공, 돈 많이 벌고 성공 이거를 바라는 부모들이 있잖아요. 본인들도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근면성실한 사람, 근면성실한 사람이 되는 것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사위를 골랐을 때 기도하고 사위를 선을 봤을 때 딱 하나님이 그랬어요. 근면성실한 사람이다. 이게 응답받고 아, 그 자리에서 오케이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성실하더라고요. 음. 지금 이제 큰 회사에 다니는데 아주 성실해. 가정에 성실해. 어, 또 인간관계 성실해. 또 남편으로서 성실해. 아빠로서 성실해. 직장인으로서 상사로 성실해. 아주 뭐 나무랄 것이 없어. 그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어, 꾸준히 편안하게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앞날에 어, 캄캄한 부모, 부모님들, 어, 자녀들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교훈과 훈계와 그 다음에 어, 기도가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때로는 훈계, 때로는 사랑, 이걸 겸해서 어, 채찍을 들지만 때로는 훈계, 때로는 사랑, 때로는 권면, 때로는 용기, 용기 있는 사람으로 그냥 밀어붙이죠. 어, 사람이 용기가 있어야 된다. 밀어붙이는데, 어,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이 꼭 필요하게 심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도하는 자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잘 믿고 부모 말에 순종하는 자녀는 앞날이 캄캄하지 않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데 어느 성도를 기도하는데 그래요. 갑자기 이 태양이 그 성도를 기도하는데 태양이 떠오르는 거예요. 환하게 떠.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축복이거든요. 축복이에요. 그래서 전화 상담하면서 그래서 어, 우리 성도님은 축복이다. 왜? 어, 그동안에 많은 그 영적인 설교와 영적인 간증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났어. 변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둠이 물러가고 어둠이 물러가고 태양이 떠올랐다는 거는 앞길이 환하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준 거예요. 지혜의 눈을 열어준 거예요. 그래서 더 겸손, 직분을 받았, 오늘 직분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어, 교회에서 그래도 어, 그 위에 직분, 집사의 위치에 직, 직분, 안수 집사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직분의 겸손함, 또 어, 사회에서 더 겸손함, 하나님 앞에 겸손함, 죄종 앞에 겸손함. 그러면 오늘의 이 응답이 어, 축복이 될 거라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아니었다면 제가 어떻게 변화를 받을 수 있겠어요. 그때그때마다 훈계의 말씀, 채찍의 말씀, 권면의 말씀, 때로 용기의 말을, 이거를 통해서 빨리 제가 거듭날 수 있어서 지금 그래도 제 인생의 최고의 지금 행복하고 제일 편안하고 제일 축복을 맛보면서 쓴 것 같아요. 그래, 오늘. 그래서 그걸 알면 됐다 그랬어요. 근데 태양이 떴다가도 어두워질 수 있어. 마음이 어두워지게 되면 인생관이 어두워져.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훈과 신앙의 신앙의 근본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신앙의 근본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심령이 어두워지면 지혜도 어두워지고 인생관도 어두워진다고. 그래서 자식처럼 훈계하고 그랬어요. 아, 오늘 간증의 어, 자녀 앞날에 캄캄한 부모 이 제목에 들어온 성도들 어, 정말 여러분 어, 은혜 받았으리라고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자녀의 앞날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대로가 열리기를 축원하며 오늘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어, 산마루무지개 어, 성도들의 자녀들이 앞날이 캄캄하지 않고 부모들이 용기를 내서 교훈과 사랑과 채찍과 신앙의 교훈으로 아, 앞날을 리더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며 자녀들의 앞날에 승리를 이끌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